확실히 어휘 부분 외우기 쉽게 랩으로 막 알려주셔가지고.
아, 진짜요? 수업 때 랩을 하신다고 들었어요.
네, 저도 처음에 들었을 때 약간 깜짝 놀라가지고 이런 수업은 처음이다.
아, 이제 2편으로 넘어와서 1부에서 너무 잘해줬습니다. 와, 1부에서 거의 기대 이상으로 활약을 해줬고, 2부에서는 어떤 이야기를 해볼 거냐면 편입 영어가 대한민국에서 존재하는 영어 중에서 제일 어렵다고 이야기합니다. 어휘, 문법, 논리, 독해 이렇게 과목이 4개잖아요. 그래서 토익까지 같이 포함해서 어떤 식으로 좀 공부했는지 자세하게 한번 이야기해 주면 좋을 것 같으세요. 한번 전체적으로 편입 영어에 대해서 어떻게 좀 공부하면 좋을지 한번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일단 이 편입학원에 처음 3월에 오게 되면 보통 이론 위주로 배울 텐데 문법 이론을 특히나 소홀히 하면 안 된다 생각하고 계속 까먹기 때문에 꾸준히 복습이 필요하다 생각하고, 그리고 독해는 문장이 길고 글이 길기 때문에 이 문장을 해석하면서 의미를 파악하는 게 중요한데 구조 분석을 할 수 없으면 뜻을 해석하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 시작할 때 문법 이론 배우고 독해는 김성환 교수님 수업을 들으면서 바로 시작부터 긴 독해 문제를 푸는 게 아니라 한 문장씩 구조 분석하는 법을 알려주시고 어떤 게 주어고 동사고 하면서 정확한 뜻을 이렇게 해석하면 된다 이런 식으로 했던 것 같고, 논리는 어휘랑 같이 읽어서 안태근 교수님 수업을 들었는데 확실히 어휘 부분 외우기 쉽게 랩으로 막 알려주셔가지고.
아, 진짜요? 수업 때 랩을 하신다고 들었어요.
네, 저도 처음에 들었을 때 약간 깜짝 놀라가지고 이런 수업은 처음이다 생각도 했는데 막 MVPP 관련 저서도 얘기해 주시고 수업 때도 따로 어휘 자료 이런 걸 많이 주시기 때문에 그런 거 외우고 학원에서 나오는 MVP도 꾸준히 외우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처음에 공부할 때 제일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게 어휘랑 문법이잖아요. 어휘랑 문법 공부 방법이라든지 암기를 학생들이 많이 힘들어하는데 암기 방법 팁이나 노하우가 좀 있을까요?
저는 어휘를 처음에는 표준어 위주로 보면서 1번 제일 많이 쓰이는 뜻 이런 걸 먼저 외웠고, 그 2회독 할 때는 그 다음에 뜻을 막 몇 개 외우고 이런 식으로 계속 그냥 꾸준히 많이 했던 것 같고요.
표제요? 하루에 몇 개 정도?
하루에 적으면 2일치 분량하고 많으면 한 4일에서 5일치 분량을 했던 것 같아요.
와. 처음부터?
처음에는 2일치 정도 하고 천천히 늘려나갔던 것 같아요.
천천히 늘려나.
회독 수가 늘수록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외우는 수를 늘린 것 같아요. 그때부터.
그리고 논리가 어휘를 어느 정도 외우게 되면은 지문이 길고 호흡이 길어지는데, 특히 작문 논리는 뭐 중앙대도 많이 나오는 파트인데 어떻게 좀 공부를 하면 좋을지 그 얘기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휘 말고도 어떤 능력이 필요한지.
일단 언어적 사고력이 필요한 것 같고, 네, 그리고 문제에서 나오는 단어들로 빈칸에 채울 힌트 같은 걸 주기 때문에 비슷한 뜻을 가진 단어라던가 아니면 문맥이 비슷하거나 이런 식으로 파악을 해서 답을 쉽게 골랐기 때문에 아무리 작문이라 해도 집중을 하면서 문맥을 잃지만 않으면 어느 정도 다 쉽게 풀린다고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사고력.
중앙대 1차뿐만 아니라 최종까지 될 거니까 이 말이 정말 저는 신빙성 있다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독해는 또 편입의 꽃이에요, 꽃.
네.
제일 중요한 부분이 독해잖아요, 사실. 뭐 다 중요하겠지만 독해는 어떻게 좀 공부했는지 궁금합니다.
네. 일단 독해는 문제 스타일이 물어보는 게 다 비슷하기 때문에 학교별로 내용 일치 불일치 이런 문제도 있고 이 지문의 제목 이런 걸 물어보는 게 있기 때문에 전체를 다 이해하지는 못해도 어느 정도 이 글이 뭐를 말하는지를 알면 다 충분히 쉽게 푼다고 생각을 하고, 특히 일치 불일치가 많이 나오는데 거기서는 선지에 장난을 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잘 파악하면서 하면 충분히 잘 풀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선지라든지 그 다음에 문맥도 중요할 거고, 물론 어휘도 당연히 중요할 텐데, 그래서 학원에서 진행하는 프로그램들이 많잖아요. 그 중에서 도움받았던 것들이 있다면 또 어떤 게 좀 있었는지 또 궁금해요.
여러 개가 있는데 일단 데일리 테스트 맨날 맨날 단어 시험 보고 밴드에 업로드 하는 게 있는데 그거를 맨날 빠지지 않고 하면 좋고, 그 다음에 명절마다 특강이 있는데 그거를 들으면서 자기가 약했던 부분 다른 교수님 거 수업을 들으면서도 그거를 보완할 수 있고, 기필코라고 기출 필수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거를 풀면 확실히 약간 실전 감각 이런 게 생깁니다.
오, 그거는 언제 하는 거예요? 언제쯤에?
그거는 보통 9월부터 기출을 문제를 풀기 시작하면서 그 프로그램을 하면서 학교별로 5개년씩 이렇게 풀기가 쉽지가 않은데 그 프로그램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풀게 되고 하니까 실전 감각도 채우고 학교별 유형 파악도 할 수 있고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 진짜. 그럼 말 나온 김에 기출은 이제 학교별로 다 풀었어요? 어느 정도 좀 풀어야 되는지 궁금해요. 기출로 되게 많잖아요.
저는 일단 못해도 5개년 이상 풀었고 학교별로 약간 좀 진짜 가고 싶은 대학이다 싶으면 5개년 이상 해서 거의 10개년 가까이 풀었던 것 같아요.
아,
저는 풀고 나서 끝난 게 아니라 제가 왜 틀렸는지를 다시 보고 맞았더라도 제가 막 정확하게 맞춘 게 아니라 찍어서 맞춘 거나 이런 것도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걸 보고 그 지문에 다시 한번 제가 헷갈렸던 부분 해석해보고 이런 식으로 오답 정리를 했던 것 같아요.
음, 아. 이야기 들어보니까 되게 꼼꼼하고 차분한 성격인 것 같아요. 그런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어보니 좋습니다.
네.
그 다음에 넘어가서 이제 학교별로 기출문제가 사실 좀 다르잖아요. 경희대도 그렇고 뭐 중앙대, 뭐 아주대, 홍대, 국민대, 뭐 성대 다 다르듯이. 근데 지금 뭐 본인이 이제 문제 풀면서 어땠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풀면서 점수가 어떻게 나왔는지 좀 궁금하기도 하고, 그다음에 실제 시험장 분위기 혹은 시험장 갔을 때 실제로 붙을 줄 알았는지 뭐 그런 이야기도 좋고요.
일단 학교마다 유형이 다른데 교수님들이 그 프린트를 주세요. 학교별로 기출 이런 거를 주실 때도 있고 그거를 토대로 수업을 하실 때도 있는데 그때 막 유형 파악을 하고 어떤 학교는 막 문법이 안 나오거나 네, 그거를 잘 파악해서 풀고, 그리고 자기가 약한 부분이 없는 학교는 최대한 많이 풀어보는 게 좋은 것 같고, 네, 그리고 문제를 풀다가 막히는 게 있을 텐데 그 문제에 시간을 쏟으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일단 뭐 별표 같은 걸 하든 체크를 하고 넘어가서 풀 수 있는 거를 다 풀고
특정 영역만 나오고, 자기 강점을 살려서. 네네네. 일단 시간 안에 풀 수 있는 거 풀고.
그리고 다시 돌아와서 검토를 해서 풀면 되기 때문에, 왜냐면 그 문제만 잡다가 다른 뒤에 문제를 다 못 푼 경우도 저도 많았어가지고 그래서 그걸 계속 생각하면서 했던 것 같고.
진짜. 그게 좀 시간 관리에 도움이 됐겠어요.
네.
그렇게 하는 게.
네, 그리고 아까 말했던 기출 프로그램 그걸 풀면서 실전 감각을 깨웠다 했잖아요.
<laughs> 내 안에 잠들었던 감각을 깨웠어.
네, 진짜 도움이 됐던 게 실전에 시험을 보러 가서 긴장도 되고 그러는데 저는 학교에 대한 어느 정도 파악이 돼 있기 때문에 막 이건 어떻게 풀고 입실 시간대에 맞춰 들어가서 생각을 계속 하고 마인드 컨트롤 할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네. 하고.
그래서 제가 시험을 10개 이상을 봤는데 여긴 떨어질 것 같다라고 생각한 거는 하나도 없고,
거의 다 느낌이 좋았다.
네, 붙을 것 같다 이런 걸 많이 생각했던 것 같아요.
이게 그러니까 그만큼 시험을 많이 봤기 때문에 그런 영향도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
네.
일단은 뭐 오늘 잘 말해줬고, 마지막으로 어떻게 마무리 지으면 좋을까요? 좋습니다.